아, 네. 안녕하세요. 깡우나예요. 오늘, 아니, 오늘이 아니네. 오늘은 탈출맵 2편을 찍겠습니다. 이번엔 스토리 탈출맵 빛, 장, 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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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빛. 이건 렉 좀 덜 걸리네. 스토리 탈출맵 빛, 블루레몬, 블럭 파기 금지, 자갈길 따라갈게. 아이, 난이도가 안 적혀있네. 그냥 평화로움 하면 되죠. 이게 침대인가? 그냥 이불 아닌가? 조합돼 있고. 잠깐만, 지금 난이도가 보통으로 돼 있네. 혹시 모르니까 평화로움 하고. 여긴 어디지? 아, 난 4일 동안 여기 갇혀 있었지. 수상한 블럭을 부수고. 아, 이거네. 으이. 딱, 딱. 아이씨. 아, 야, 오랜만에 빛을 보는군. 밤이 되면 빛이 한 줄기도 안 들어오는 이 사막한 곳에서 이불 하나 깔고 불편하게 자고 밥도 자고 일어나면 있는 떡 하나 먹고 지냈어. 날 가둔 사람이 누굴까? 가족, 친구, 아님 제3자의 인물? 뭐야 저게? 저곳에 저택이 있군. 오늘 하룻밤은 양해를 구하고 저기서 지내야겠다. 양해가 뭐지? 문이 열려있네. 일단 들어가자. 아, 이거 도둑이네. 뭐야? 아이씨, 이거 횃불 주네. 61개만 챙겨가야지. 즉, 먹고 이것도 찾아야 되나? 일단 다 밝혀놓고. 아, 뭐 어떻게 해야 되지? 식당, 레아의 방, 레아가 누구야? 우아의 방, 둘이 형제인가? 아니, 자매인가? 화장실, 딱 봐도 여기 뭐 숨겨놨네. 여기 뭐 없나? 어? 루아. 오늘 부모님 애도 아니고 무슨 안 어린애가 아니야. 아니, 무슨 세면대 안에 저런 게. 오씨, 뭐야 이 바퀴. 아, 오랜만에 똥 좀 누볼까. 맨날 갇혀 있었더니 똥도 못 누고. 아, 오랜만에 똥 좀 누는군. 게임하는 동안, 아니, 똥 싸는 동안 게임하기. 아짜, 짜, 짜, 그래, 그래, 호자, 호, 좋아, 호짜, 짜, 그래, 우와, 우와, 우와. 똥이 좋다. 아, 정말 오랜만에 똥 싸는군. 아, 시원해라. 아, 시원해라. 아, 똥도 이제 녹겠다. 어차피 내 집 아니니까 물 안 내리고 갈 거임. 어이? 가야지. 어차피 내 집도 아닌데 왜 물을 내려야 돼? 슥. 헤헤헤. 아, 빡빡. 오씨. 어, 똥 묻은 물에 들어갈 뻔했어. 아, 세면대에서 발 씻고, 자자자. 아, 더더더더. 엔딩장 가는 길을 부수고 가면 되잖아. 아니면 땅 파고 가든가. 참나, 화장실에 무슨 엔딩 보러 가는 게 있어. 뭐야, 이건 또. 다 막혀있는데 어쩌란 말이야. 아, 이거 뭐 어쩌란 말이야. 뭐지? 화장실에 뭐가 있나? 아니, 왜 이래 다 어두침침해. 수상한 블럭을 파세요. 저기 보이는데. 아, 뭐지? 내가 똥 싸서 뭐 잘못됐나? 에이, 말한 김에 한 번 더. 아, 맞다. 이거 똥 물이지. 아!
응? 물 내리는 거 아니었어? 악, 살려줘. 물, 짜르르르. 자, 물을 내리겠습니다. 우리 집에 진짜 물을 내리겠습니다. 자. 아, 물 잘 내려간다. 어떻게 해야 되지? 뭐 숨겨져 있나? 휴게실? 응, 응, 어? 응접실. 이게 뭐야? 아, 이거 어쩌라고! 11m에서 떨어지는 가장 큰 공포를 느낀다는 11m에서 떨어지는 모형탑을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으아! 별로 안 아픈데? 뭘 11m야죠. 별로 되지도 않을 거. 아, 뭐 어떡하지? 열린다고 화장실밖에 없는데. 주인공, 이 저택을 보고 나니 기억이 돌아왔어. 아니, 뭐 어쩌라고! 뭐 되는 게 없냐? 뭐 오는 길에 뭐 있나? 뭐야 이거? 뭔 지형이야 이거? 이거 버그 지형 아닌가? 이 지형에서 한번 생존해볼까 나중에. 이게 파랜드였나? 그럴 텐데. 나무 없어서 생존 못하나. 아니, 아하. 이 레버를 떼가는 거야. 아, 갇혔어. 에이, 그냥 이 탈출맵은 뭐 안 될 것 같네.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다음 이게 뭐지? 제목이 뭐냐 저거. 하여튼 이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건 점프맵 있을걸요? 아, 또 한 대. 됐다. 뭐야 이거 아이템. 한번 죽으면 되겠지.
알았어. 아, 엄마가 정신적 장애인이고 아빠는 아유, 쓰레기 좀 버리고 싶은데. 글을 다 못 읽었으면 이 레버를 사용하세요. 아, 싫어, 두두. 이거 언제 다 버리지? 일단 버리고 올게요. 네, 죽고 왔습니다. 아이씨. 야, 이거 왜 안 들어가죠? 됐다. 아야. 쓰레기통. 아, 쓰레기와 무관합니다. 이건 뭐지? 오, 내 마음의 미로? 아, 이게 이렇게 하는 게임인가? 내 마음의 영화관. 무서운 내 마음들. 복잡한 내 마음이. 뭐야, 이런 어디 있는데? 이건가? 스토리 1 공부와 나의 평행선. 정말 공부 넌 나와의 평행선이야. 가까워질 수 없어. 미안하다. 와, 나도 4학년인데. 평행선은 절대 만나지 않는데. Redstone 블럭이. 아니, 이 피는 뭐지? 아니, 이 피는 엄마의 폭력에 대한 피일 거야. 엄마가 얼마나 사람을 많이 죽였길래 이렇게 피가. 나의 우울증. 안 돼. 내 똥들이야. 아, 쉣. 정말 너무해. 딱 우리 엄마 아빠잖아. 딱 사람 앞에서 착한 척하면서 천사면서 왜 내 앞에서만 빨간데 이 마음은 없어, 엄마! 으아! 근데 여기 뭔가 수상해. 수상한 곳을 찾겠어요. 자, 자그마한 흰색 옷. 아까 평화로움 아니었나? 와, 존나 수상하네.
아우, 이 더러운 똥과 피. 똥피. 피똥. 맞네, 이거 피똥이네. 아우, 더러워라, 냄새도. 누가 피똥을 이렇게 싸놓은 거야, 우리 집에다가. 2번 방, 내 마음의 영화관. 뭐야, 이거. 이 집에 영화관도 있어. 뭔가 수상해. 일단 여기 들어갈 수 있는 열쇠를 찾아보자. 아래로 못 내려가는데. 아, 밑에. 왜 여기 다르지? 여기 있군. 어이? 해골과 장비들. 이거 딱 봐도 수상하지. 죽음과 죽음. 죽음과 죽음 뭐야 이거. 그냥 똑같이 죽는다는 소리잖아. 손이 불타다. 엄마의 폭력이 너무 심한데. 이거 딱 봐도 케이크와 강아지? 강아지가 어딨어? 뭐야 이거 그림은 아니네. 쌍블럭이다. 믿고 엉, 엉기모찌 앙. 쌍블럭이다. 아, 난 손으로 나무 캔다. 존나 세지. 아, 이거 참 뭐하는 건지. 네, 일단 3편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뿅!